가만히 앉아서 가슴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신가요? 그럼 근신경계가 잘 발달된 거고, 그렇지 않다면 근신경계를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선행해야 가슴 운동을 어깨가 아닌 가슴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에 누군가에게 이 운동 순서라는 게 정말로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 과학이 집대성된 mountain dog 트레이닝을 통해서 넓고 두꺼운 가슴을 만드는 운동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도 가슴 운동 꼭 해야 됩니다. 이유는 운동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운동은 신경계 활성화 및 펌핑 유도 같은 거거든요. 가슴 근육을 좀 깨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운동으로는 덤벨 플라이를 해볼 건데, 범위가 막 엄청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게 덤벨 플라이의 모션입니다. 벤치프레스 같은 거 할 때 다리를 벌리고 하는 게 좋은가, 다리를 모으고 하는 게 좋은가, 뭐 이런 논쟁이 있었거든요. 모으는 게 가슴 운동을 하는 입장에서는 좋아요. 우리 가슴이 배랑 연결이 돼 있어요. 이 배는 우리 내전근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내가 가슴을 잘 운동하려면 배가 먼저 수축해 있어야 되고 내전근이 먼저 수축해 있어야 돼요. 파워리프팅 같은 고중량 벤치를 들기 위해서는 벌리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근육의 운동을 하는 입장에서는 다리를 모으고 하는 게 좋고 배에도 힘을 잡고 하는 게 좋아요. 약간 여기 안에 요가 블럭 하나 꼈다고 생각하고 안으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배의 힘이 자동으로 탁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옆으로 나란히 하기 시작하면 늘어나는 데가 가슴 근육밖에 없어요. 팔을 뒤로 보내면 가슴이 늘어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배가 고정이 안 돼 있으면 허리를 꺾으면 가슴이 늘어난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 많이 늘어나지 않아요. 열리면서 얘가 늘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먼저 닫혀 있어야 돼. 내가 움직일 부위를 제외하고를 잘 고정을 시켜놔야 돼요. 이 배에 힘을 주고 하체까지 내전까지 힘을 잘 주는 거, 여기까지가 완성이 돼야 됩니다. 조금 더 잘하는 팁에 대해서, pec deck fly 되게 직관적인 기구예요. 사람들이 이 모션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쓰면서 실수가 뭐냐, 손을 안으로 모아야겠다라고만 생각하다 보면 실제로는 가슴이 완전 수축이 일어나지 않아요. 가슴을 수축시켜서 손을 안으로 모을 수도 있지만 등을 말아도 손이 안으로 가지거든요. 등에는 살포시 긴장이 돼 있어서 등의 길이 변화가 없는 채로 손이 안으로 모여야 돼. 가슴 운동할 때 등이 잘 고정되어 있어야 돼. 근데 이 등은 어떻게 고정시키는 거냐면 chest up을 하는 거예요. 근데 배를 잡고 chest up 하는 게 힘들어요. 중하부 승모근에 힘을 준 채로 운동을 하는 건데, 일단은 요걸 좀 그냥 신경 쓰면서 한번 해볼게요. 이 명치가 내 코 쪽으로 올라온다고 생각하고 살포시만 힘을 딱 줘요. 그때 계속 배에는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 상태에서 내가 가슴을 쭉 늘리면 훅 이렇게까지 떨어지지 않고요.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오고요. 등이 늘어나지 않는 상태 수축을 시키면 요 정도의 수축이 끝나야 돼요. 범위가 내가 생각한 만큼 길지 않아야 돼. 근데 만약에 제가 등을 움직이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등을 수축시켜. 그러면 이렇게까지 움직였다가 등을 말아버려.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면은 가슴의 느낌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운동은 덤벨 플라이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신경계를 깨워서 아, 내가 가슴 쓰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또는 약간 살짝 펌핑이 됐구나 이런 느낌이 난다면 이제는 이 가슴을 폭발적으로 팍 밀어서 조금 더 많은 근섬유를 동원하는 차례인데 벤치프레스를 추천합니다. 부분 가동 범위 운동을 좀 할 겁니다. 초보자분들도 벤치프레스를 좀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일자인 바벨로 프레스를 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이 어깨에 내회전 가동성이라는 게 안 나와서 어깨가 처음엔 아파요. 프레스를 하는 과정에서 이 어깨가 좋아지게 돼요. 제가 그냥 손을 돌려볼게요. 이 90도 돼 있는 바벨을 잡기가 어려워요. 팔꿈치를 벌리면서 이렇게 잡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만든 거거든요. 하지만 이걸 잡아가는 과정에서 되게 좋고, 이 흉곽이라고 하죠. 진짜로 막 뼈가 늘어나고 이런 건 아닌데 이 흉곽을 좀 열렸다 닫았다 해주는 능력들이 길어지면서 조금 더 몸통을 좀 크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바벨 벤치프레스라고 하면 생각보다 가슴에 자극을 잘 못 느껴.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다 내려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말했던 등이 이미 너무 많이 수축해버려. 그 상태에서 미니까 사실 가슴에 자극이 별로 안 와요. 완전 다 바벨을 내리지 않을 거고, 처음에 뭐 할 거냐? 다리에 힘줘서 안에 잡을 거고, 배에 힘줄 거고, 그리고 등에 살짝 힘 준 다음에 한 절반 정도만 내렸다가 슉 밀 건데, 이것도 완전 다 팔꿈치 쫙 피지 말고 그냥 가슴을 수축한다는 생각으로 슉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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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쓰이는 느낌을 좀 깨워야 돼요. 내가 지금 이 짧은 범위에서도 가슴을 밀어내는 느낌이 안 나면 이 범위에서는 아예 가슴이 미는 느낌이 안 나요. 절반 정도만 내렸다가 탕, 탕. 근데 이걸 잘못하면 내가 팔꿈치를 펴는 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팔꿈치를 편다는 생각이 아니고 내가 애초에 주동근이 가슴이라는 생각으로 이 느낌이 나와야 돼요. 요즘 가슴 운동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가슴 운동이라고 하면 막 완전 많이 내렸다가 완전 많이 밀고 뭐 이런 거였는데, 요즘에는 라인업을 잡은 상태에서 바벨을 잡고 이 상태에서 바벨을 내렸다가 밀었다 내렸다 밀었다 한다고 생각해보면 돼요. 근데 대신에 이건 어려운 게 뭐냐면 어깨가 굉장히 내회전된 자세거든요. 이 상태에서 바벨을 잡으면 어깨가 되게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가벼운 무게일 때 내 어깨가 좋아지거든요. 팔꿈치를 바깥으로 벌리면서 라인업 자세를 좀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라인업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살포시 내렸다가 쿵, 쿵. 내가 가슴을 민다는 느낌을 못 잡잖아요. 그러면 웬만한 운동에서도 가슴을 수축시킨다는 느낌이 잘 안 날 거예요. 이 안쪽 끝까지 딱 수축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느낌이 없으신 분들은 계속 바깥에만 잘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가슴을 안쪽까지 밀어낸다는 느낌은 어떻게 나는 거냐면, 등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팔을 밀어야 가슴이 수축해 오는데, 내가 등이 잡혀있지 않으면 팔을 밀 때 이렇게 빠져버린다고요, 어깨가. 그러면 이 수축을 안 하겠죠. 그래서 등이 잡혀 있어야지만 가슴이 끝까지 수축한다. 이 운동을 좀 폭발적으로 빵! 빵! 그래서 가동 범위 되게 짧게 콩, 콩, 툭 하는 느낌을 잘 내야 내가 어떤 운동을 해도 가슴을 안쪽까지 수축시킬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지는 거거든요. 푸시업 영상에서 뭐 내회전 토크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 내회전 토크 딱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여자들도 가슴 운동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Round shoulder 때문이에요. 우리가 사실 가슴 운동을 많이 하면 round shoulder가 심해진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정도로 가슴이 자라지 않거든요. 오히려 round shoulder의 주범이라고 불리는 애가 소흉근이잖아요. 이 소흉근을 좀 잘 많이 늘릴 줄 알아야 돼. 근데 우리가 보통 벤치프레스 할 때 팔꿈치를 다 안으로 이렇게 많이 닫다 보니까 이런 데가 잘 안 늘어나긴 하거든요. 근데 팔꿈치를 살짝 벌려서, 아니면 내가 덤벨 플라이 같은 거 할 때 이런 데를 좀 많이 늘릴 수 있으면 되게 좋아요. 이 전거근을 쓰는다는 입장에서도 되게 밀기 운동은 중요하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하는 이런 벤치프레스 같은 곳에서 내가 전거근을 쓸 수 있어야 된다. 결국엔 내가 무게를 다루는 운동에서 전거근을 쓰지 못하면 사실 월 슬라이드 뭐 이런 거 아무 쓸모 없습니다.
여성분들이 원하는 대답은 안 나왔겠네요.
세 번째 종목은 최대 펌핑 딱 한 세트로 끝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세트 안에 그냥 날 끝내겠다라는 생각으로 푸시업을 할 겁니다. 얘가 2분 동안 60개 하거든요. 60개 안에 지는 게 목표야. 내가 털리는 게 목표고, 아니 푸시업을 어떻게 한 세트만으로 가슴을 끝내죠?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잘못됐어요. 플라이 같은 거 할 때 제가 팔꿈치가 몸 옆으로 벌어져야 가슴이 늘어난다 했잖아요. 이렇게 푸시업 하는 자세는 푸시업 개수를 많이 하기 위한 자세고, 팔꿈치가 몸통 옆으로 벌어져야 돼. 이래야 가슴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스미스 머신을 잡고 하면 좋아요. 일자발을 잡고 푸시업을 할 건데 60개 하기 쉽지 않습니다. 100개 하든 200개 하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슴에 자극을 느끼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한 세트만으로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마지막 운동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슴을 쫙쫙 늘려주면서 얘네들이 자라날 공간들을 조금 더 만들어주는 거예요. 스트레칭 하는 느낌으로 가보면 되고, 인클라인 벤치를 집어넣는 걸 좋아해요. 사실 가슴 전체를 좀 쓸 수 있다는 연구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가동 범위를 좀 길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게 치는 게 지금 목적이 아니죠. 스트레칭 목적이죠. 그러면 한 40도 정도 세우는 게 좋아요. 기구들 보면 손잡이가 다 이렇게 이 모양으로 다 있어. 가슴을 이렇게 밀게끔 나 있거든요. 그게 왜 그런지를 꼭 이해해야 돼요. 우리 윗가슴은 이 아랫방향으로 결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팔꿈치를 이렇게 몸통에 붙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어퍼컷을 해보면 이 윗가슴에 힘이 딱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살짝 팔꿈치가 이렇게 안으로 감겨져 있을 때 윗가슴을 쓰기 쉬워요. 밑에서부터 위로 약간 퍼올리는 궤적이어야 사실은 윗가슴이 많이 자극돼요. 막 엄청 하이 레벨 보디빌더들은 윗가슴도 이렇게 찢어서 많이 하긴 해요. 근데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면 너무 위험하고, 이 윗가슴 결대로 이렇게 맞춘 다음에 얘가 퍼올리듯이 가야 되고, 약간 머리가 떠도 이상하지 않아요. 왜냐면 나는 지금 배가 잡혀있기 때문에 가슴을 열어도 띄우려면 띄울 수 있어. 왜냐면 등이 닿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다음에 팔꿈치를 일부러 이각을 만들어주고, 아까 전에는 벤치는 다 이 방향이었잖아요. 이 방향이 아니고 약간 사선 대각선 아래 방향으로 내렸다가, 그리고 위쪽 머리 위쪽으로 퍼올리는 게죠. 그래서 우리가 내릴 때 생각보다 이건 좀 많이 내릴 수 있어요. 생각보다 많이 내렸다가 퍼올리고 이렇게 갔다가 이 손이 머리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수축, 머리 위쪽으로 올라오면서. 그래서 우리 그 진짜 해머 인클라인 프레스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기구이긴 하거든요. 딱 이렇게 딱 앉은 다음에 이렇게 딱 되는 그 각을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있으면 그거 하셔도 괜찮고. 가슴 운동을 네 가지로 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활성화, 딱 가슴을 정확하게 고립해서 쓸 수 있는 플라이 운동을 했고, 두 번째는 최대 펌핑으로 벤치프레스를 했는데 풀 가동 범위 안 가죠. 짧은 가동 범위에서 빵! 빵! 세 번째는 푸시업으로 가슴 끝까지 밀어내는 거 연습했고, 네 번째는 고각에서 인클라인으로 가슴 스트레칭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총 4가지 가슴 운동 순서에 대해서 알아봤고, 꼭 이 종목을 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런 느낌의 순서대로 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배랑 하체가 잘 고정이 되어 있는 거. 초보자분들은 사실 앉아서 하는 기구들을 하는 게 좀 더 편하긴 해요. 근데 이제 편한 운동을 계속 할 거냐라고 했을 때는 전 사실 어려운 운동을 먼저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pec deck fly를 처음으로 가슴 운동으로 배웠어요. 여러분들 벤치프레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렵겠죠. 근데 만약에 벤치프레스를 먼저 배운 사람은 pec deck fly는 쉽게 배워요. 처음 배울 때 기본 운동, 어려운 운동들을 먼저 좀 배워놓으면 나머지 운동들이 좀 쉬워지거든요. 벤치프레스가 안 좋은 운동입니까? 아닙니다. 벤치프레스를 못하는 몸이 안 좋은 몸인 것 뿐이고, 벤치프레스를 못하는 사람들이 이 운동을 안 좋다라고 말할 뿐이지 실제로는 좋은 운동이고요. 세상에 안 좋은 운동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트레이닝에 관한 내용들은 제가 만든 축분할 영상에 다 담겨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